여러분, 제 장례식에는 오지 마십시오. 육개장 맛이 아주 형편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죽기 전에 장례 비용까지 싹 다 써버릴 작정이거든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다가 땡전 한 푼 없이 죽는 착한 호구 아버지는 드라마에서 보시고, 현실에 저는 오늘부로 아주 나쁜 노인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지금 채널을 돌리시거나 이 이야기를 듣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아마 죽는 순간까지 통장 잔고와 자식 걱정만 하다가 억울해서 눈도 못 감는 슬픈 마지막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겪은 이 기막힌 삼 개월간의 일탈은 단순히 한 늙은이의 투정이 아니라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지도 모르는 인생의 예고편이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우리 툭 까놓고 말해봅시다. 우리는 늘 나중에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은퇴하면, 나중에 애들 다 시집장가 보내면, 나중에 돈 좀 모이면 하면서 현재의 행복을 계속해서 유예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저 또한 그랬습니다. 새벽 첫 차를 타고 출근해서 상사의 욕받이가 되고 집에 와서는 아내의 잔소리를 견디며 그게 가장의 책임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인내의 끝에 기다리고 있던 건 평화로운 노후가 아니라 시한부 선고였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다른 특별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저 역시 오천 원짜리 짜장면 한 그릇도 벌벌 떨며 사 먹던 보통의 아버지였고, 유행 지난 낡은 양복 한 벌로 십 년을 버티던 미련한 남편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죽음을 코앞에 두고서야 비로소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들을 지금부터 들려드리려 합니다. 부디 여러분은 저처럼 늦게 깨닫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차가운 진료실 공기가 제 살갗을 파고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두꺼운 안경 너머로 차트를 넘기며 건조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췌장암 사기입니다. 길어야 삼 개월 남으셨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는 째깍거리는 시계 초침 소리가 환청처럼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죽음이라는 게 참 묘하더군요. 영화에서처럼 웅장한 음악이 깔리는 것도 아니고 가족들이 울고불고 매달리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흰 가운을 입은 낯선 의사가 내뱉은 몇 마디 말로 제 칠십 년 인생이 정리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입원 수속을 밟으시겠습니까?
의사의 말에 저는 대답 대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며 병원 천장만 바라보다 죽기에는 제 인생이 너무나 억울했기 때문입니다. 의사 양반, 나 치료 안 합니다.
네, 이제 통증이 심해질 텐데 진통제 처방이라도 받으셔야 합니다.
됐습니다. 머리카락 빠지고 토하면서 병실 냄새 맡으며 죽기는 싫소. 나 짬뽕이나 한 그릇 먹으러 갈랍니다. 병원을 나와서 무작정 걷다가 눈에 보이는 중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습관이라는 게 참 무섭더군요. 죽음을 선고받은 날에도 저는 저도 모르게 메뉴판에서 제일 싼 짜장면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의사 양반에게 짬뽕을 먹겠다고 큰소리 친 게 기억나 팔천 원짜리 짬뽕을 시켰습니다. 붉은 국물이 담긴 그릇을 보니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슬퍼서가 아니었습니다. 억울해서였습니다. 내 통장에 찍힌 삼억 오천만 원, 그 돈을 모으느라 나는 사십 년 동안 이깟 짬뽕 한 그릇도 아껴 먹었는데 이제 내가 죽으면 이 돈은 누가 쓴단 말인가? 대기업을 다니면서도 툭하면 손을 벌리는 큰아들, 명절에만 와서 용돈 타가는 딸, 아니면 평생 나를 돈 벌어오는 기계 취급했던 아내. 생각이 거기에 미치자 뜨거운 국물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억울했습니다. 미치도록 억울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돈은 내 피값이다. 단 한 푼도 그들에게 넘길 수 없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거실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고 있던 아내가 눈길도 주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병원 다녀온 사람이 왜 빈손이야? 오는 길에 두부 좀 사오라니까.
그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식탁 위에 통장과 도장을 꺼내 놓았습니다. 여보, 나 여행 좀 다녀올게. 아내는 귀찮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여행은 무슨? 노망 났어? 다음 달에 손주 돌잔치 있는 거 몰라? 돈 들어갈 때가 천지인데 정신 좀 차려요.
그녀의 말 속에 저는 없었습니다. 오로지 돈과 자식, 손주뿐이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나 죽으면 그 돈 다 당신하고 애들 거야. 그러니 죽기 전에 나 좀 쓰자는데 그게 안 되나? 아내는 벌떡 일어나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신 지금 죽는다는 소리를 뭐 그렇게 쉽게 해. 재수 없게. 그리고 그 통장이 왜 당신 돈이야? 우리 노후 자금이지. 당신 혼자 번 줄 알아. 내가 집에서 애들 키우고 살림한 건 노동 아니냐고?
맞는 말입니다. 법적으로도 도의적으로도 절반은 아내 몫이겠지요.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지독한 혐오감을 느꼈습니다. 내 생명보다 통장 잔고를 먼저 걱정하는 저 눈빛에서 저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이 집에는 내 편이 없다. 나는 철저히 혼자다. 그날 밤 저는 가족들이 모두 잠든 사이 안방 깊숙한 곳 장롱 밑바닥에 숨겨두었던 낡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삼십 년 전 제가 음악을 하겠답시고 끄적였던 악보들과 누군가에게서 온 빛바랜 편지 한 통이 들어있었습니다. 가족들은 모르는 저만의 비밀이었습니다.
이제 이걸 꺼낼 때가 된 겁니다. 저는 냉장고에 쪽지 하나를 붙여두었습니다. 나 찾지 마라. 찾으면 전 재산 기부해버린다. 아마 이 한 줄이 경찰 신고보다 더 강력한 효력을 발휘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백화점 문이 열리자마자 명품관으로 향했습니다. 평생 들어가 볼 엄두도 못 냈던 곳이었습니다. 주눅 들지 않으려고 어깨를 펴고 남성복 매장 직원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비싸고 제일 화려한 옷으로 주시오. 직원은 당황한 듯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았습니다.
고객님, 이 가죽 재킷은 징이 박혀 있어서 좀 과하지 않으실까요? 젊은 래퍼들이나 입는 옷인데요.
상관없소, 그걸로 합시다. 그리고 안에 받쳐 입을 셔츠도 제일 야한 걸로 줘요. 탈의실 거울 속에 낯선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검버섯 핀 얼굴에 징이 박힌 가죽 재킷을 입은 칠십 대 노인. 누가 봐도 미친 사람 같았지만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쇼핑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점잖은 척, 어른인 척 연기해온 나 자신에 대한 복수였습니다. 카드를 긁는 소리가 그렇게 경쾌할 수가 없었습니다. 스마트폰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내, 큰아들, 작은딸 부재중 전화가 쉰통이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차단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택시를 잡아탔습니다. 기사 양반, 부산으로 갑시다. 제가 향한 곳은 부산의 한 낡은 재즈바였습니다. 삼십 년 전 제가 현실과 타협하고 서울로 올라오기 전 마지막으로 연주했던 곳이자 가슴 속에 묻어두었던 옛 연인 미경이가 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삼십 년 동안 궁금했습니다. 내가 만약 그때 가장의 책임을 핑계로 도망치지 않고 음악을 선택했다면, 그녀와 함께했다면 내 인생은 달랐을까? 재즈바의 문을 열자 퀴퀴한 담배 냄새와 낡은 나무 냄새가 섞여 났습니다. 무대 위에는 저보다 더 늙어 보이는 연주자가 색소폰을 닦고 있었습니다.
영업 아직 안 합니다.
걸걸한 목소리에 마스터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웃으며 다가갔습니다. 저를 알아보겠습니까? 마스터의 눈이 커졌습니다.
아니, 당신 설마 김영수 맞나? 세상에 이게 얼마만이야? 살아있었네, 살아있었어.
우리는 낡은 테이블에 마주 앉아 삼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미경이의 소식을 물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하더군요. 이상하게도 슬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후련했습니다. 내가 그리워한 건 그녀가 아니라 그때의 뜨거웠던 나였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저는 무대 위로 올라가 마스터에게 부탁했습니다. 악기 좀 빌립시다. 죽기 전에 한 번만 더 불어보고 싶소.
낡은 색소폰을 받아 들고 입에 무는 순간 입술에 닿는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전율처럼 흘렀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첫음을 내뱉었습니다. 빅하는 소리와 함께 거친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숨이 찼습니다. 암세포가 퍼진 폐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횡격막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내뱉는 숨결. 그것은 연주가 아니라 절규였습니다. 나 여기 살아있다. 김영수가 아직 여기 살아있다고 외치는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 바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술을 샀습니다. 모르는 사람들과 어깨동무를 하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췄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비싼 술값이었지만 가장 값진 돈지랄이었습니다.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밤바다를 걷는데 아내에게서 또 전화가 오더군요. 차단하지 않은 공중전화 번호였습니다. 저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수화기 너머로 아내의 울음 섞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신 대체 어디야? 밥은 먹었어? 약은 챙겨 갔냐고.
저는 픽 웃음이 났습니다. 이제 와서 밥 걱정이라니. 나 바다다. 회 한 접시에 소주 한 병 깠어. 기가 막히네.
당신 몸도 성치 않은 사람이 대체 왜 그래?
아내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안 아프다면 거짓말이지. 배 속에서 뭐가 쿡쿡 쑤신다. 근데 여보, 신기하게 마음은 하나도 안 아파. 나 평생 당신 눈치 보고 회사 눈치 보고 돈 눈치 보느라 내 마음이 썩어 문드러지는 줄도 몰랐거든. 근데 이제야 숨이 좀 쉬어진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침묵 끝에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래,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 돈 다 써도 되니까 객사만 하지 마. 살아만 있어줘.
저는 전화를 끊고 바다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그래, 나 살아있다. 이렇게 시퍼렇게 살아있다. 가출 일주일 만에 저는 결국 쓰러졌고 서울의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눈을 뜨니 아내와 자식들이 와 있더군요. 재미있는 건 그들의 표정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화난 표정이 아니라 겁먹은 표정으로요. 아마 제가 진짜로 유산을 사회에 환원해 버렸을까 봐 겁이 났겠죠. 하지만 저는 그들에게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일주일간의 일탈이 저에게 가르쳐준 건 평온함이었습니다. 아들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몸은 좀 어떠세요?
저는 힘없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여보, 그 통장 장롱 밑 상자에 넣어뒀다. 아내의 눈이 커졌습니다.
당신 진짜 왜 그랬어?
다 쓰려고 했는데 체력이 딸려서 못 쓰겠더라. 남은 건 당신 가져. 대신 조건이 있어. 아들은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말씀만 하세요, 아버지.
내 장례식 하지 마라. 부고도 돌리지 마. 나 죽으면 화장해서 저기 부산 앞바다 제주바 앞에 뿌려. 그리고 제사상에 향 피우지 말고 내가 좋아하던 팝송이나 틀어놔라. 가족들은 벙찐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그 표정을 보며 속으로 킬킬거렸습니다. 마지막까지 제 멋대로인 가장으로 남는 것, 그게 제 마지막 복수이자 삐뚤어진 사랑 방식이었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도 끝이 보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가족을 위해서 나중에 노후를 위해서라며 오늘 마시고 싶은 커피 한 잔, 사고 싶은 옷 한 벌을 참고 계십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보장되지 않은 선물입니다. 저처럼 죽음이 문을 두드릴 때 후회하지 마세요. 현명하게 이기적으로 사십시오. 가끔은 나쁜 부모, 나쁜 배우자가 되십시오. 당신이 행복해야 당신의 세상도 존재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갑니다. 저승에는 오천 원짜리 짜장면 말고 스테이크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제가 가족들에게 남긴 돈, 사실 삼억이 아니라 삼백만 원 남겨뒀습니다. 나머지는 어디 썼냐고요? 그건 비밀입니다. 죽어가는 노인의 마지막 장난이라고 해두죠. 부디 여러분은 저보다 더 멋진 인생을 사십시오.